월요일 타바타 월타입니다. 자, 첫 번째 동작은 복부를 최대한 등 쪽으로 뱃살 출렁거리지 않게 단단히 잡으시고 제자리 뛰기 하실 거예요. 자, 이렇게 뛰다가 운동량을 더 많이 갖고 싶다 하신 분은 무릎을 최대한 위로, 그리고 더 빨리 뛰시면 되겠죠. 천천히 천천히 복부 힘 풀지 않고 속, 속에 있는 복근을 꽉 잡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 주시면서 하시고, 층간소음이 걱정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뛰시면 됩니다. 한 동작 오십 초, 제자리 달리기 오십 초 진행하실 거예요. 이 영상이 끝날 때까지 하시면 오십 초가 됩니다. 두 번째는 레그 킥이라는 동작인데요. 다리 올리실 때 골반 말지 않을 거예요. 복부 힘으로, 복부와 허벅지 힘으로 다리를 위로 차 올리실 건데 무릎 최대한 펴내실 거고요. 자, 햄스트링이 좀 짧으신 분들은 무릎 살짝 구부리셔도 되지만 복부 힘 이용해서 다리를 최대한 위로 끌어올릴 거고, 양손은 만세에서 다리가 올림과 동시에 바닥으로 뻗어 줄게요. 최대한 무릎 펴내시려고 노력하시고 호흡과 같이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다리를 올려주세요. 후, 후. 오십 초 이제 끝나갑니다. 세 번째 knee push-up 동작입니다. 우리 하온이 어디 가니? 자, <laughs> 무릎과 나의 어깨는 일직선 내려갔을 때 엉덩이 솟지 않게 푸시업 하실 거예요. 자, 푸시업 엉덩이 솟지 않게. 자, 이게 너무 힘드신 분은 저희 딸이 하고 있듯이 팔굽혀펴기 한번 했다가 아기 자세로 팔굽혀펴기, 겨드랑이를 늘려주는 느낌으로 어, 엉덩이 뒤로 보내시면 돼요. 팔굽혀펴기 하시고 우리 하, 우리 딸내미처럼 하시면 돼요. 자, 천천히 복부 꽉 눌러내시면서 푸시업 하실 건데 빠르게 진행 안 하셔도 되고 천천히 진행합니다. 오 초, 삼, 이 초 남았어요. 네 번째 동작은 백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인데요. 자, 뒤 후면부, 몸체 후면부를 예쁘게 만들어 줄 거예요. 척추 기립근도 예뻐지실 거고요. 자, 엉덩이도 예뻐질 수 있어요. 제 다리가 또 사라졌네요. 햇빛 때문에. 자, 엎드린 상태에서 들이마시고 후 내뱉으면서 자, 뒤에 날개, 날개를, 음, 이렇게 서로 만나듯이 이렇게 등을 조여주시면 됩니다. 이때 복부는 최대한 등 뒤로 보내서 허리가 너무 아치가 돼서 아프지 않게 해주시고요. 자, 다리를 내리고 상체만 하시는 건데 저처럼 엉덩이, 허벅지 같이 운동하실 분은 다리도 같이 허리 주의해 주세요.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은 플랭크라는 동작이고요. 저는 손바닥이 바닥을 하실 건데 손, 손목이 아프신 분은 저희 딸처럼 팔꿈치 엘보로 플랭크 진행하실 거예요. 뒤꿈치에서 나의 정수리는 일직선, 어깨가 솟지 않게, 날개뼈가 솟지 않게 손바닥으로 등을 밀어내는 느낌으로 해주시고, 복부 속 근육을 꽉 잡아서 최대한 복부에, 복부를 꽉 잡는 느낌으로 복부에 힘을 주시고 엉덩이에도 힘을 주시고 내 몸은 널판지다 생각하시고 버티시면 돼요. 이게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동작인데요. 오 분 운동하셨어요. 처음부터 영상을 세 번 더 반복하시면 이십 분 채우실 수 있습니다. 화이팅!